지금 여러분들께서 각종 커뮤니티와 온라인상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배우 L씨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L씨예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이른바 잠수 이별 배우 L씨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네이트판에 올라온 한 폭로 글이 발단이 됐는데요. 이 글이 올라온 이후 특정 배우가 계속해서 언급이 되면서 일파만파로 그 여파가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한번 취재를 해봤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이 언급하고 있는 그 배우는 실제 이 글에서 지목하는 당사자가 맞을까? 취재를 해봤습니다.
잠수 배우 L씨에 관한 폭로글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지난 22일 네이트판에 올라온 폭로글 때문입니다. 그 폭로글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6년 전부터 알았고 4년 전부터 연인으로서 교제를 시작했다. 최근 문자 한 통으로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받았고 이후 L씨와 연락이 끊겼다. 아니, 이미 헤어진 상황인데 대체 뭐가 문제냐? 문제는 이 L씨가 폭로 여성에게 은밀한 실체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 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폭로자가 공개한 문자 사진을 보면 이 배우가 은밀한 곳에 사진 촬영을 요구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일방적으로 결별 통보 문자 한 통으로 이별을 했는데 그간 수차례 찍었던 은밀한 사진들이 있지 않느냐. 그 사진들이 지워졌는지 지워지지 않았는지 의문이다. 삭제를 요구한다 라는 겁니다. 해당 글이 공개된 이후 특정 배우로 용의 선상이 좁혀졌습니다. 그 배우가 누구냐? 지금 여러분들께서 각종 커뮤니티와 온라인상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배우 L씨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L씨예요.
왜 L씨에 대해서 특정 배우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걸까요?
폭로 여성이 올린 글에서 그 단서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톡이 아닌 문자로만 소통했다. 두 번째, 잠수 이별 전력이 있다. 세 번째, 최근 생일이어서 신체 사진을 찍게 했다. 네 번째, 여자 본인이 나이가 있어서 컴퓨터를 잘 못 다룬다. 다섯 번째, 배우라고 하는데 예능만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 이런 사정들을 종합해 봤을 때 당사자는 딱 한 명밖에 없다는 겁니다. 실제 실명만 공개되지 않았다 뿐이지 각종 커뮤니티와 심지어 기사상으로도 이 배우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당사자를 특정한 거나 다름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배우가 과연 이 폭로 여성이 주장하는 그 배우일까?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관계자들과 지인들에게 확인을 해본 결과 사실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대체 어떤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할까? 일단 이 배우에게는 4년 동안이나 만난 연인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아니다 라고만 하면 믿을 수가 있느냐? 그에 대한 근거가 있느냐?
물론 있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바로 카톡인데요. 해당 폭로글을 올린 여성은 이 배우가 카톡을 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아니, 요즘 연예계가 어떤 세상입니까? 카톡을 안 하는 연예인들이 있어? 라고 싶을 정도로 대다수의 인물들은 카톡을 주고받습니다. 그게 공적이든 사적이든 다수의 인물들이 카톡을 주고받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정말 독특하게 이 배우가 인터뷰를 통해서 카톡이 깔려있지 않다라고 밝히면서 이 폭로글의 용의선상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배우가 카톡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면 보다 명확하게 이 배우를 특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배우가 인터뷰를 통해서 카톡이 깔려있지 않다라고 밝힌 시점은 2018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인들에게 확인을 해본 결과 이 배우가 실제로 카톡을 즐겨 쓰지 않는 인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카톡을 안 한다라는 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개인적인 지인들과 공적인 일로도 카톡을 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느냐? 확인해보니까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배우가 출연 중인 예능에서 동료 배우들과 함께 단톡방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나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배우는 단톡방에서 빨리 답을 안 하면 짜증을 낸다, 군기반장이다 라는 내용들이 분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과정에서 해당 배우들이 주고받은 카톡을 확인하는 내용까지 담겨 있습니다. 해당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이 연예인이 답을 안 했네 라는 내용들이 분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톡방이라는 것을 쉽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촬영된 시기는 불과 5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2023년 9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나 공적으로 타인과 카톡을 주고받는데 무려 4년 동안이나 사귀었던 여자친구와는 카톡을 주고받지 않는다? 그 내용 자체가 납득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다른 단서들이 있을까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배우는 또 다른 예능에 출연해서 자신은 이모티콘을 보내는 방법을 모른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폭로 여성이 공개한 문자에는 이모티콘을 보내는 모습이 분명하게 담겼습니다. 특히나 의아함을 자아내는 문구 역시 있었는데요. 동료들 막말한 것도 충격적인 내용이었고 예능에서 보여준 예의 있고 깍듯한 모습이랑은 상반된 것이라 이 또한 고민 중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배우가 솔직히 예의 있고 깍듯하게 나옵니까? 맨날 선글라스 끼고 팔짱 끼고 스태프에게도 계속해서 반말을 쓰는데 솔직히 이 배우가 자유분방함과는 가까운 인물이지만 예의 있고 깍듯하다는 내용과는 거리가 분명하게 있는 배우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취재를 했고 관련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 대체 왜 이 배우의 실명을 밝히질 않느냐? 제2차, 3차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다수의 기자들이 해당 소속사에 연락을 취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관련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해당 사항과 관련해 문의를 했지만 어떤 답변도 듣지 못한 상태다. 이 내용 때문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거봐, 진짜니까 답을 못하는 거잖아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연예계가 그렇게 간단치만은 않은데요. 만약에 사실이 아닌데 아니다 라고 공식적인 답변을 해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소속사의 공식 입장이란 타이틀을 달고 땡땡땡 배우 사실이 아니다 라는 실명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사자도 아닌 억울한 제3자인데 이 일에 뜻하지 않게 휘말리면서 당사자는 사라지고 본인의 이름만 계속해서 언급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경우 이 배우의 이미지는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지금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당사자가 누군지 확인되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 배우의 실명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교묘하게 실시간 검색어 1위, 심지어 이 남자의 과거 이별 전력까지 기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소속사에서 아니다 라고 밝히는 순간 그 배우의 실명이 가장 먼저 공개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로 인해 가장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아니, 팩트가 맞으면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팩트가 아닌데다가 확인되지도 않은 내용들입니다. 그저 추측일 뿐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배우 L씨의 실명을 밝히지 않는 이유와도 같습니다. 종합해서 볼 때 이 배우는 카톡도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4년 사귄 여자친구는 없을 뿐더러 이모티콘을 사용할 줄도 모르는 데다가 예의 바르지도 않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점은 이 배우가 당사자가 아닌 것까지는 확인했지만 이 폭로글을 올린 여성이 누구를 특정하는 것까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22일 날 해당 글을 올린 이후 계속해서 추가 폭로글을 올리던 그녀가 27일 날 관련 글을 삭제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 아닌데요 라고 밝히는 순간 바로 날아갑니다. 아무튼 지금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그 배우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그 배우는 아닙니다. 열심히 취재해서 확인을 했지만 실명을 공개하지 못한다는 점, 저 역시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해도 너무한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